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이고요. 오늘 방통 작업하러 오셨어요. 여기 레이저를 띄웠더니 여기는 지금 저기 몇 센치야 쫙 높여 나오네. 자, 여기 재보면 여기 삼 점 오, 여기는 사 점 오. 어, 이건 뭐예요?
지금 예? 이게 지금 자갈이 뜰 수가 있었어요.
이, 이건 뭐? 예.
자갈 지금 뜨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지금 이런 이거는 원래는 엑셀 뜨지 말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게 자갈 때문에 모타를 치면은 솟아 올라가고 자갈이 올라오죠.
아, 예. 자갈이 올라가요?
이게 뭐 자갈이 고정돼 있는 게 아닌데.
어, 어. 이건 무슨, 무슨 망이라고 그래요?
이거요? 뭐 대부분 뭐 흔히 분진망이라고 그러죠.
분진망.
예.
아, 먼지 막는 거네.
예, 분진망이죠.
<laughs> 분진망. 그리고, 그러니까 삼 점 팔. 사 센티미터 좀 안 되고. 예, 제일 깊어. 팔 센티미터 정도. 달인이세요, 달인.
얼마 사면 잘 들을게.
음, 아주 깔끔합니다. 어, 화장실 쪽은 저렇게 단차를 뒀어요. 음, 이렇게 보니까 널찍하다. 저기 이제 화장실 문이 막혀지면 그나마 좀, 어, 이거보다 좁게 느껴지겠지? 연질 우레탄 폼 쏘는 거, 연질 폼 쏘는 걸 십팔 일 날로 바꾸기로 했어요. 이 양생되는 게 몰타 양생을 충분히 시간을 갖자고 하셔가지고 십팔 일 날로 미뤘어요. 십칠 일까지 김사장님이 이 외벽 마무리를 다 했, 하기로 했어요. 이런 데라든가 벽을 다 마무리를 해야만 안에서 연질 폼을 쏘니까. 어, 오늘 육루배를 하면 참 좋았었는데 이런 데는 못했어요. 여기 맨 마지막에 걸 갖다 여기다 봤는데 여기 부족하지? 딱 육루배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남는 거를 저쪽 저 배수구 위에 흙 쓸려 내려오는 곳 거기다 부으면 좋았었는데 좋았겠었는데 좀 아쉽네. 어차피 뭐 저쪽이야 저 자갈 성분 있는 저 콘크리트로 해야 되니까 이 몰타랑 좀 다르긴 하지. 이렇게 고양이 새끼들이 들어가지 못하게끔 막아놨는데 이놈들이 점프는 안 하겠지? 아, 이 새끼들 정말.